안녕하세요. 요리세상입니다. 오늘은 감자 피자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감자를 가지고 밀가루 없이 오븐도 없어도 되고 감자 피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반찬 감자 두 개, 프랑크 소세지 하나, 청피망 반 개, 쌀가루가 두 큰술이에요. 쌀가루 두 큰술에 모짜렐라 치즈 하고 케첩만 있으면 돼요. 어, 얇게 채칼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요렇게, 요렇게 썰었어요. 어, 요렇게 얇게 썰었습니다. 쌀가루 두 큰술 갖고 소금 한 꼬집, 후춧가루, 어, 요렇게 해서 피자 반죽 끝냈습니다. 피자 토핑으로 청피망 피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슬라이스한 감자를 최대한 피자 판을 만들어서 제일 약한 불, 감자가 투명할 때까지 익힙니다. 케첩으로 한번 발라서 토핑을 해줍니다. 바나나 청피망으로 토핑해서 위에 모짜렐라 치즈 듬뿍 올려 이렇게 해서 뚜껑 덮고 열기를 가해줍니다. 이렇게 푸짐하게 완성되었습니다. 한번 잘라 보겠습니다.
음. 바나나가 들어가서요, 달콤하고 훈제 프랑크 소스가 들어가서 불맛이 나고요. 청피망은 그 자체가 청량하고.